어, 약물을 한 칠 년 사용을 했는데, 안녕하세요, 닥터뽀빠이입니다. 어, 오늘은 썰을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한 남자가 있었어요. 어, 삼십 세 남자인데 갑자기 막 숨이 차고 막 가슴이 벌렁벌렁벌렁 막 이러면서 식은땀도 나고 막 이러면서 응급실에 왔단 말이에요. 어, 이제 의료진들이 뭐 하겠어요. 어, 이상한데 심전도를 딱 봤는데 어, 이게 심방세동이 보이는 거예요. 어, 젊은 사람이 엑스레이를 찍겠죠. 음, 엑스레이를 찍었더니 어, 폐가 막 허예, 폐 부종이 보여. 어, 왜, 왜 이럴까? 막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또 초음파로 간략하게 또 심장을 봤어요. 그랬더니 심장이 제대로 안 뛰, 부르르르르 막 하고 피가 잘 제대로 나가야 되는데 제대로 나가지도 않고, 근데 환자는 몸이 되게 좋아요. 막, 막 키도 크고 막 백사십 킬로그램에 막 근육질에 물었죠. 어, 어, 뭐 하시는 분이냐? 보디빌더인 거예요. 혹시 뭐 약물 같은 걸 사용한 게 있냐? 어, 약물을 한 칠 년 사용을 했는데 최근에는 끊었다. 몇 개월은 사용하지 않았다. 희한한 약을 다 썼어요. 뭘 썼냐? 테스토스테론, 트렌볼론. 트렌볼론은 이건 예전에 소 키울 때, 소는 누가 키우냐?
아니 소는 누가 키워?
미국에서 소 키울 때 소를 막 이런 부피를 키우려고 스테로이드제죠. 음. 이런 걸 이제 보디빌더들도 쓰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쓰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메탄드로스테놀론, 이거 뭐예요? 디볼이라고 쓰는, 어. 매일 썼다. 아나스트로졸, 에스트로겐을 줄여주는 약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왜 이유가 있어서 썼어요, 이분은. 어, 왜냐면은 챔피언십 대회가 있었다는 거죠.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를 썼었던 거예요. 하지만 또 대회가 있으니까 약을 끊었죠. 음, 끊고 있었는데 이런 심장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 원래 심장 문제가 있었냐? 아니다. 한 일 년 전쯤에 심초음파도 했다. 다 정상이었던 거예요. 심장 사이즈도 정상, 기능도 정상, 뭐 문제가 없었어요. 불과 일 년 만에 이런 심장 문제가 발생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심장 초음파 봤더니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고 심장도 엄청 커져 있고, 어, 엉망이 된 거죠. 심장이. 왜, 왜일까요? 왜일까요? 불법 약물을 써서 지속적으로 써서 생긴 문제겠죠. 그래서 다행히 이분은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고 약물 치료 받고 아니 스테로이드 약도 다 끊고, 음, 그래서 십팔 개월 동안, 음, 그때 몸무게가 백사십일에서 백이십이로 줄었어요. 어, 줄겠죠 당연히. 하지만 운동 방법을 바꾸고 해가지고서는 이전의 기량을 그대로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심초음파 결과들을 계속 이제 팔로우업 하면서 봤더니 우리가 심장이 펌프잖아요.
빵 짜면은 뿅 나오고 이래야 되는데, 어, 이, 이 안에 피가 있을 거야. 이 짜는 대비, 어, 나오는 박출량을 퍼센트로 나타내는데, 어, 대개는 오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은 정상 범위라고 봐요. 어, 그런데 그거보다 떨어지면은 이제 심장 짜는 기능이 떨어졌다고 보죠. 음. 이 사람은 처음에 왔을 때는 십오 퍼센트도 안 됐어요. 한번 짰을 때 그 안에 있는 거 십오 퍼센트도 안 나가는 거예요. 음, 몸은 이만한데 어, 피가 잘 안 나가면은 여기 정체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은 심장이 늘어나겠죠. 어, 커지겠죠. 그럼 뒤에서 들어오는 피들은 그럼 여기서 정체가 되고, 그럼 여기 뭐가 있냐? 폐가 있죠. 어, 피가 이렇게 정체가 되면은 폐에 부종이 생기는 거예요. 폐에. 폐에 부종이 생기면은 어떤 증상이 있느냐? 숨이 차죠. 누우면 숨이 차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대표적인 심부전의 증상이죠. 이렇게 심장 기능이 떨어져 가지고 심장이 부풀고 확장성 심근병증이라고 불러요. 스테로이드를 쓰면은 이런 확장성 심근병증이 잘 생깁니다. 우리 스테로이드를 쓰면은 몸도 커지지만은 심장도 막 커진다. 왜? 심장이 근육이니까 막 심장이 커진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거는 이제 비후성 심근병증이고, 그것도 일부 맞지만 사실상 스테로이드를 써서 많이 생기는 심근병증은 확장성 심근병증이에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일 년이 잘 치료를 받고 일 년이 지났더니 심박출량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정상이죠, 이제. 오, 약을 끊으면은 심장 기능이 다시 돌아오네요. 다른 지표들 보면은, 어, 사이즈에 대한 지표들이 있는데, 어, 당연하게도 커져 있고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정상 범위 이상으로 커져 있기는 해요. 하지만 심장 기능은 어느 정도 돌아온다는 거죠. 과연 그럴까요? 다 돌아오느냐? 돌아오면은, 어, thank you인 거고 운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안 돌아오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케이스는 마찬가지예요. 어, 에이에이에스, Androgenic Anabolic Steroid를 써가지고서는 그 확장성 심근병증으로 인해서 약을 얼마나 썼냐? 십이 년을 썼다. 휴지기 때는, 어, 브릿지 해가지고, 어, 펩타이드 호르몬도 썼어요. 그로스 호르몬이나 뭐 아이지에프 원이나 뭐 이런 거를 썼다 이거예요. 어. 근데 이분도 뭐냐? 약들을 육 개월간을 끊었는데, 끊은 상태에서 이런 심부전 증상이 나타나서 응급실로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심장 기능이 영영 안 돌아왔어요. 어? 돌아와야 되는데 어떻게 망했죠. 계속 그러면 이제 심부전을 가지고 평생 관리를 해야 되는 심장이 된 거예요. 심장이 그러니까 망가진 거죠. 심부전이 악화가 되면은 숨이 차고 그러면은 그때마다 응급실 가야 되는 거예요. 외국분의 케이스긴 한데 이 케이스 리포트를 보면은 그 외에 한 열세 개의 이런 확장성 심근병증에 대한 그 열세 개 케이스 중에서 네 케이스는 어 이렇게 심장 기능이 안 돌아왔대요. 그리고 그 열세 케이스 중에 두 케이스는 사망했어요. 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냥 반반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 약을 써가지고 심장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생겼을 때 다행히 돌아오는 거는 반, 못 돌아오는 거는 반, 죽을 수도 있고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마지막 케이스는 뭐냐면은 사망 케이스입니다. 음, 이분은 스물세 살이었어요. 혈기 왕성하고 이 사망하기 전날에도 어디 파티에 가서 술을 막 엄청 마시고서는 집에 왔는데 욕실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된 거예요. 왜 사망을 했냐 해서 부검을 했죠. 부검을 했더니 혈액 속에서 이러한 성분들이 나왔어요. 에탄올, 어, 술 마셨다, 에탄올, 스타나졸롤. 이거 아시는 분은 왜 아시고 계신 거죠? 윈이라고 많이들 쓰는 스테로이드죠. 이것도 난드롤론 어, 많이 쓰는 또 스테로이드고, 테스토스테론도 나오고, 뭐 얼마나 썼고 뭐 이거는 모르죠. 하지만 작은 용량에서도 급사를 할 수가 있다. 부검 결과 보니까 관상동맥에 잔뜩 뭐가 껴 있었던 거예요. 막혀 있으니까 피가 잘 못 가고, 그러니까 심장이 피를 잘 못 가니까 허혈이 되고, 그게 약하게 오면은 협심증인 거고, 심하게 오면은 심근경색인 거고, 더 심하면은 이렇게 심장 마비가 오는 거예요. 갑자기 오면 그냥 급사해버릴 수도 있는 거죠. 이 친구는 그런 관상동맥이 꽉 막혀가지고서는 급사를 하게 됐습니다. 왜? 그런 스테로이드나 불법 약물을 통해서 운동을 했기 때문에. 제가 왜 이런 세 가지 케이스를 말씀을 드렸냐면은, 불법 약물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어, 많이 있었고, 많은 얘기들과 유튜버 내용들과 이게 굉장히 뭐 자극적이기도 하고 하니까 많이들 얘기하고 하는데, 신물이 나죠. 이제 막 하면은 막 서로 싸우고 막 이제 근데 이제 어떤 흐름을 보니까 너무 이제 이슈를 만들기 위한 것들만 부각이 되는 거예요. 스테로이드의 문제점 많이 얘기하는데 늘 나오는 게 뭐 고자 얘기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고자, 뭐 누구 뭐 고자네 마네 뭐 오히려 그런 불임, 뭐 여성형 유방이니 그런 것들은 사실 그것도 사실은 겉으로 보이는 거예요. 사실은 속이 썩고 있다는 거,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거, 고장나고 있다는 거, 이게 사실 더 경각심을 줄 것 같아서 어, 이런 케이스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어, 이런 스테로이드로 인해서 생기는 심장 문제가 제일 위험하다고 봐요. 이거는 바로 생명과도 직결이 되고, 심장이 한번 망가졌다? 근데 심지어 이게 다시 돌아오질 않는다? 게다가 젊은 나이에 음, 뭐 삼십 대 꺽해야 뭐 삼십 대, 사십 대 아니겠어요? 백 세까지 살려면 오십, 육십 년은 더 살아야 되는데, 근데 심장이 망가졌다, 이미 콩팥이 망가졌다?
당장 어떤 문제가 안 생기니까 그래요. 그냥 뭐, 뭐 에라 모르겠다 그냥. 이 약을 써서 생기는 문제를 막기 위해서 또 이 약을 먹고 이 약을 먹고 이 약을 먹고, 희한한 여자 몸에서 나오는 호르몬을 왜 맞아요? 어, 왜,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뭘 하든 케어를 하든 뭘 하든 망가진다. 안 그래도 되는 분들이 한다 그러면은 더 큰 문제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그런 마음은 저는 이해를 해요. 몸이 막 더 커지고 싶고 막 근육이 더 커지고 싶고 어, 이런 욕심이 생겨요. 근데 사람 욕심이 끝이 없잖아요. 근육에 대한 득근하는 거에 대한 욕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은 저도 십 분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어, 어떤 그런 당장의 어떤 이런 보이는 거를 위해서 어떤 먼 미래를 버리면은 그거만큼 바보 같은 짓이 없을 것 같아요. 경각심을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굿바이.